사랑하는 북구 주민 여러분, 광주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광주 북구갑 예비후보 정준호입니다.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는 설 명절입니다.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훈훈한 정을 나누는 편안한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으로 모두가 움츠러들고 있습니다. 우리 광주 북구에도 민생경제 침체, 복지 사각지대, 불편한 교통 문제 같은 어려운 숙제들이 많습니다. 주민 한 분 한 분 목소리를 겸허히 새겨 다시 활기 넘치고 자부심 넘치는 북구를 만들기 위해 온 마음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모두에게 힘든 시기이지만 설 연휴만큼은 모든 시름을 잊고 서로 격려와 응원을 나누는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외롭고 소외되시는 분 없는 따스한 명절이 되길 바랍니다. 부득이한 사정으로 고향을 찾지 못하시는 분들에게는 심심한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2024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활기찬 한 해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